야, 여러분, 오늘 첫 칡산행을 가다가 야, 대박 났습니다. 대박. 이거 보세요. 느타리가 어휴, 제 얼굴만 해, 얼굴만 해. 이야, 아휴, 하도 크니까 안 떨어져. 밑에부터 따야 되겠네. 으쌰, 으쌰. 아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대박입니다. 대박. <laughs> 이따 따놨다가 이따 가져가야 되겠어요. 또 있고. 우와, 완전 뭐. 으쌰. 아이고, 나무하고 막 같이 붙었구나. 아, 대박. 이거 보세요. 와. 아유, 다 놨다가 이따 하산하다가 가져가야 되겠습니다. 10만원 또 생 노가다 시작했습니다. 노가다. 어우, 좋다. 어우, 좋다, 좋아. 빵빵하네. 이쪽에도 있고. 완전 알치가 하나 발견해가지고 지금 캐고 있어요. 어디로 뻗었나? 야, 옆으로 뻗어가지고 아주 <laughs> 거저먹네, 거저먹어. 아이 더워, 아이 더워. 자, 칡 보여드릴게요. 여기부터. 아, 이 소나무 뿌리 때문에 뿌리를 안 자르고 그냥 밑으로 팔려고 그대로 내비두고 이렇게 파고. 아, 굵어지네 이제. 시커멓게 이쪽으로도 하나 뻗었고. 아, 좋습니다 아주. 으쌰. 계속 밑으로 들어가네. 이제 밑으로 들어가면 얼마 못 가더라고요. 가늘어지네. 대박.
나왔어요, 나왔어요. 자, 땡겨.
우두둑 우두둑 우두둑. 아유, 힘들어. 아유, 잘라야 되겠네 이제. 아유, 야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쪽쪽 부러져요. 칡이 알이 많아가지고. 야, 맛있겠다. 달어.
아유, 씹을수록 막 알이 나오네. 알이 나와. 아유, 자르고 캐야 되겠네. 매년 하지만 이거 참 생 노가다, 생 노가다. 아유, 이거 진짜 내가 좋아서 하는 거지 누가 돈 주고 시켜도 안 할 것 같아 이거. <laughs> 아유, 으쌰. 야, 이 칡느타리가 진짜 맛있는 건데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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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 놔야지. 손 안 된 것 같은데요? 한 적이 없는데? 아이고, 이거 마시라. 이건 데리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.
아이고. 하나 많아요.
저기요? 아, 그러네. 우샤! 아이고, 차꼬라지 또 차가 또 수난을 겪는 계절이 왔네요. 에이. 야, 점점 칡캐기도 힘들고 칡도 이제는 없어요. 다 수칡만 있고 암치 골르러 돌아다니냐고 어제는 하루 종일 돌아다니다 오후에 몇 개 캐고 세 명이서 3일 캤습니다. 3일. 그러면 또 건강원에 또 갖다 줘야죠 또. 아, 고생 많이 했네. 고생 많이 했어 우리 형님들하고. <laughs> 안녕하세요. 바쁘시네요 여전히.
아, 예, 예, 예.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유, 누가 이렇게 좋은 걸 캐오셨어. 야, 좋다. 아유, 정신 없으시겠네 요새.
예.
<laughs> 아이고. 아유, 이제 청주 도착해서 건강원 왔습니다. 집 내리라고 하여 맡겨놓고 가야지.
이건 아신 거예요?
예.
다르신 거예요?
220km.
예?
220km.
220km?
아유, 이거, 인건비도 안 나와. 이게 셋이서 3일 캤네, 이걸.
방금 캐신 거예요?
<laughs> 멀리까지 가서, 아유. 자, 구독자님들 많이 기다리셨죠? <laughs> 10만 월에 첫 칡즙 착즙 해왔어요. 지난번에 광천 가서 형님하고 그 형님 아우분하고 셋이 3일을 캤어요. 3일을. 그래서 200kg 조금 더 캤는데 8솥 내렸습니다. 8솥. 저는 25kg씩 넣고 내려요. 8솥 내려서 32박스가 우선 나왔네요. 아, 진짜 칡 힘들어요, 힘들어. 아, 좀 미리 또 포장을 해놔야지. 내일, 오늘은 일요일이가 내일 또 택배를 보내야지요. 또 주문을 받아서. 우차.
아유, 포장 꼼꼼해야지. 아주 택배사들 막 집어던지는 통에. 아, 정말 칡 캐는 거 정말 힘들어요. 완전 생 노가다입니다. 생 노가다. 칡도 그전만 좀 없고, 지난번에도 광천에서 매 군데를 돌아다녀가지고 암칡 찾느냐고. 이게 칡이 그래요. 수칡이 있는 산은 그 주변에 암칡이 없어요. 다 수칡만 있고, 암칡 있는 데는 또 암칡만 있고 그래요. 요즘 뭐 전국적으로 칡 캐는 사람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칡도 이제 거의 없네요. 암칡 구하기가 아유 힘들어 힘들어. 여러분들, 제가 오늘은 <laughs> 칡즙에 대해서 원가 공개를 좀 하려고 그래요. 보통 많이 캐는 날은 딱 아다리가 만나면 두 명이서 한 100kg는 캐요. 하루에 100kg. 그러면 100kg를 캤을 때 가장을 해서 한 솥 즙을 짜는데 25kg씩 들어가요. 그러면 100kg면 4솥이 나오는 거죠. 잠시만. 4솥이 나오면 4박스씩 빼니까 4, 4, 16, 16박스가 나옵니다. 16박스가 나오면 그 착즙비가 올해부터 또 5,000원씩 올랐어요. 작년까지만 해도 6만원씩 받았는데 올해부터는 65,000원을 받더라고요. 그래서 칡즙값을 5,000원을 부득이하게 올려받아야 될 것 같아요. 남는 게 없어서. 작년에는 제가 택배비 포함해서 55,000원을 받았죠. 올해부터는 어쩔 수 없이 택배비 포함해서 6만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. 원가 공개하다가 말았네 참. <laughs> 65,000원씩 100kg를 가정했을 때 4솥을 내면 그 착즙비가 26만원입니다. 26만원. 그리고 택배비가 5,000원씩 16박스면 8만원이 됐어요. 8만원. 그러면 남는 게 얼마 남느냐? 62만원이 남네요. 2만원은 이 테이프값 정도 빼고 60만원이 나오면 둘이 아우아우 와서 캐면 한 사람 하루 일당이 30만원 들어서는 게 30만원. 그런데 이 칡 캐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. 아우, 저 3일 동안 광천사 형님들하고 캐고, 아, 정말 허리도 아프고 힘들더라고요. 한참 고생했어요. 늘 계속 다니면, 칡산행을 계속 다닐 때는 모르는데 힘든 일 안 하다가 갑자기 하면 처음에는 힘들더라고요. 얼른 포장을 해서 주문을 받아가지고 내일 택배 좀 다 보내고 또 얼른 또 칡 캐러 가야죠 또.
여러분들 참 그거 하나 알려드릴게요. 칡즙을 제가 착즙 해온 게 어제 토요일 날 찾아왔거든요. 근데 금방은 이게 맛이 좀 뭐라 그럴까 약해요. 그래서 주문을 하시면 한 일주일에서 한 10일 정도 실온에 두시면 숙성이 돼서 더 맛도 진하고 당도도 높아지고 그럽니다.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담고 제가 얼른 편집해서 영상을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거기 전화번호를 제가 띄워 놓을게요. 만약에 전화를 주시든지 문자를 하시든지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담겠습니다. 구독자님들 안녕히 계세요.